그리스가 IMF의 채무를 갚지 못해 디폴트 상태에 빠졌지만 아시아 증시는 별다른 충격 없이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가 1.14% 오른 2097.89포인트에 마감한 가운데 일본, 호주 등 아시아 주요국 증시가 대부분 올랐습니다. 미국계 헤지펀드 엘리엇 매니지먼트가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인수 합병에 반대하며 제기한 가처분 소송이 기각됐습니다. 법원이 삼성의 손을 들어주면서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은 임시주주총회에서 표대결로 결정나게 됐습니다. 우리나라의 수출과 수입액이 지난달에도 줄면서 6개월째 동반 감소했습니다. 상반기 무역 수지는 467억 달러로 역대 최대 흑자지만 수입이 수출보다 더 많이 줄어 나타난 불황형 흑자였습니다. 주류업계 비방 사건이 좀처럼 근절되지 않고 있지만 검찰 수사가 지지부진해 불법행위 규명은 물론 형사처벌도 제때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1일 수요일 센 경제현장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그리스가 국제통화기금 IMF의 채무를 갚지 못해 채무 불이행인 디폴트 상태에 빠졌지만 아시아 증시는 별다른 충격을 받지 않았습니다. IMF는 그리스가 채무를 상환하지 않은 사실에 대해 체납이라는 용어를 쓰며 디폴트로 인정하지는 않았습니다. 간밤 유럽 증시는 이틀째 하락했으나 낙폭은 크지 않았고 뉴욕 증시는 상승했습니다. 한국과 일본, 호주 등 주요 증시는 일제히 소폭 오름세로 출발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1%대로 급등했고 코스닥은 760선을 돌파했습니다. 코스피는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매수가 지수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도 0.46% 오른 2329.32로 장을 끝냈습니다. 홍콩 항생지수도 4시 현재 1.09% 상승했습니다. 호주 증시는 1% 오른 5,515.7포인트에 마감했습니다. 유럽 증시도 상승세로 출발했습니다. 반면 상하이 종합지수는 4시 현재 4.76% 내린 4,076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을 반대해온 미국계 헤지펀드 엘리엇 매니지먼트와 삼성물산의 법적 다툼에서 법원이 삼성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오늘 서울중앙지법 민사 50부는 엘리엇이 제기한 주주총회 소집 통지 및 결의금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재판부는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 비율이 불공정하다는 엘리엇 측 주장에 대해 합병에 있어 자본시장법에 따라 합병가액을 선정하고 그에 따라 합병 비율을 정했다면 그 합병 비율이 현저히 불공정하다고 볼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재판부는 합병이 공시된 직후 삼성물산의 주가가 상당히 상승하는 등 시장에서 긍정적 평가가 나온 점 등으로 비춰보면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이 삼성물산 주주에게 손해를 주고 제일모직 주주에게만 이익을 주는 것이라 보기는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삼성물산은 이날 법원 심리 결과에 대한 삼성물산의 입장을 통해 법원의 결정을 환영하고 합병이 정당하고 적법하게 진행되고 있는 만큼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한다며 원활하게 합병을 마무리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엘리엇은 법원의 결정에 실망했으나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안이 공정하지 않을 뿐 아니라 삼성물산 주주들의 이익에 반한다는 입장에는 변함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수출과 수입액이 지난달에도 줄면서 6개월째 동반 감소세를 지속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지난달 수출액은 469억 5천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1.8% 감소했고 수입액은 지난해 동기 대비 13.6% 줄어든 367억 달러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그러나 수출액은 지난 5월 10.9% 감소한 것에 비해 감소폭이 크게 줄었고 수입의 감소세도 전달 마이너스 15.3%를 기록했던 것보다는 개선되는 모습입니다. 이로써 올 상반기 수출액은 2,690억 달러로 작년 동기보다 5% 감소했고 수입액은 2,223억 달러로 지난해보다 15.6% 줄었습니다. 수입액이 두 자릿수 감소세를 지속한 반면 수출액은 감소폭이 크게 줄면서 지난달 무역수지는 102억 4천만 달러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상반기 무역수지는 467억 달러로 반기 기준 역대 최대 흑자를 기록했지만 이번 흑자는 수입이 수출보다 더 많이 준 데서 기인한 불황형 흑자라는 분석입니다. 주류업계 비방전은 잊을만 하면 반복돼 왔는데요. 소비자들을 불안하게 하고 시장 질서를 어지럽히는 이런 전근대적인 경쟁업체 음해는 이제 끝나야겠죠. 그러려면 엄정하고 신속한 사정당국의 형사처벌이 필수인데요. 그러나 검찰 수사가 지지부진해 불법행위 규명은 물론이고 형사처벌도 제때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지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6월 소비자들을 불안에 떨게 했던 카스 소독약 냄새 루머 사건. 모바일을 통해 확산된 메시지에는 지난 6월부터 생산된 카스 맥주는 마시지 말라, 특히 가임기 여성들은 무조건 피하라는 거짓 정보가 담겨 있었습니다. 카스를 생산하는 오비맥주는 경쟁사의 악의적인 비방 영업에 큰 피해를 입었다며 수사를 의뢰합니다. 하이트진로 본사가 개입했다는 주장이었습니다. 사건을 접수한 수서경찰서 사이버수사팀은 하이트진로 임직원의 조직적인 허위사실 유포 사실을 확인하고 직원 등 13명을 검찰에 송치합니다. 그러나 검찰에 송치된 하이트진로 비방 사건은 7개월이 지난 지금까지 수사 결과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검찰 관계자는 지난 4월 성완종 리스트 특별수사팀이 꾸려지면서 수사검사가 차출돼 수사가 더 진행되지 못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1년이 넘도록 검찰 수사가 끝나지 못한 사건도 있습니다. 하이트진로의 참이슬에 경유가 들어있다며 롯데주류 임직원이 비방전을 펼친 혐의로 지난해 4월 검찰에 송치된 사건 역시 1년여가 지나도록 아직까지 처분이 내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해당 사건을 맡은 서울 종로경찰서는 롯데주류가 본사 임원들까지 개입해 조직적으로 악성 댓글을 작성한 혐의로 롯데칠성음료 법인과 사업총괄 A전무, 마케팅 영업전략 부분장 등 임직원 18명과 광고대행업자 B씨를 검찰에 무더기로 송치한 바 있습니다. 주류업체들의 비방전을 근절해 소비자를 보호하고 시장 질서를 지키려면 신속한 조사와 처벌은 필수입니다.
주류업계들이 그 업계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서로 이제 비방 광고를 하는 과정에서 아니면 말고식의 어떤 그 공포 마케팅 같은 것들을 통해서 소비자를 불안감에 떨게 하는 부분들은 반드시 좀 근절돼야 되고 또 향후 그런 부분들에 대한 시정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주류업체들의 비방전은 소비자들을 불안에 떨게 할 뿐만 아니라 시장 질서를 어지럽히는 반시장적인 행태입니다. 시장 질서를 어지럽히는 비방 행위에 대해 검찰이 신속히 수사를 마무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서울경제TV 한지희입니다.
소비자 물가가 7개월째 0%대 상승에 머물렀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는 1년 전보다 0.7% 올랐습니다. 지난해 12월 0.8%를 기록한 뒤 7개월째 0%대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상승률은 전달 0.5%보다 0.2%포인트 오르면서 올해 들어 한 갑당 2,000원 정도 오른 담뱃값 인상 요인을 제외할 경우 지난 2월부터 4개월 연속 이어진 실질적인 마이너스 물가 행진도 멈췄습니다. 품목별로 보면 생활물가는 1년 전보다 0.1% 하락했고 신선식품지수는 6.1% 올랐습니다. 배추와 파 등의 값이 90% 이상 뛰는 등 가뭄으로 인한 농축수산물 가격이 4.1% 상승한 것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공공서비스 가격은 0.5%, 집세도 2.5% 올랐습니다. 가격 변동이 큰 농산물과 석유류를 제외한 근원 물가 상승률은 6개월 연속 2%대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객 예탁금이 22조 7,857억 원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고객 예탁금은 투자자가 주식을 사려고 증권사에 맡겨놓았거나 주식을 판 뒤 찾지 않은 자금으로 고객 예탁금의 증가는 활발한 주식 거래를 반영합니다. 실제 지난 6월 증시의 거래대금은 하루 평균 10조 1,373억 원에 달했습니다. 국내 증시의 일평균 거래대금이 10조 원을 넘긴 달은 이번이 역대 7번째입니다.
지난 4월 이후 나타난 활발한 주식 거래는 저금리 영향으로 증시에 들어온 자금이 다른 곳으로 빠져나가지 않은 데다가 미국의 금리 인상이나 그리스발 불안감 등으로 증시 변동성이 커지면서 손바뀜도 잦은 데 따른 것으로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리스와 국제채권단이 현지 시간 30일 긴박하게 막판 협상을 벌였지만 결국 구제금융 연장이 거부되고 IMF의 부채를 상환하지 않아 그리스는 기술적 디폴트 상태에 놓였습니다. 그리스의 유로존 탈퇴, 즉 그렉시트 가능성이 고조되면서 국내 증시도 한치 앞을 예측하기 힘든 상황인데요. 국내 증시 전망에 대해 서울경제신문 증권부 연승 기자 전화 연결해서 자세하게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5개월째 진행되고 있는 이 그리스 디폴트 위기가 현실화되는 것이 아니냐 우려감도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게 된다면 국내 증시에도 악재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하반기 국내 증시 전망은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먼저 오늘 국내 시황부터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스 정부가 IMF 채무를 갚지 못해 디폴트 상태에 빠졌지만 국내 증시는 오히려 큰 폭으로 반등했습니다. 코스피는 전날 대비 23.69포인트 오른 2097.89를 기록했으며 코스피는 장중 한때 2100을 터치하기도 했는데요. 특히 지난 6월 매도세를 보였던 외국인이 규모는 작지만 165억 원어치를 사들이면서 순매수세로 돌아섰습니다. 외국인 자금 유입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스가 더 이상은 악재로 작용하고 있지 않는 모습인데요. 최근 서울경제신문이 국내 주요 증권사 10곳의 리서치 센터장과 투자전략팀장 등을 대상으로 한 하반기 증시 전망 등에 대한 설문조사를 한 결과에서도 전체 응답자의 80%가 하반기 중으로 코스피 지수가 지난 2011년 5월 달성한 역사적 고점인 2228.96을 돌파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 응답자 중 60%가 고점 돌파 시기를 미국 금리 인상 불확실성이 완화되는 4분기로 예측했습니다. 1%대 초저금리 기조 속에서 시중 부동자금이 증시로 몰려들고 있는 가운데 국내 기업들의 실적 개선 흐름이 여전히 유효하며 선진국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 경기 회복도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돼 국내 증시에 유리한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네, 그렇다면 하반기 국내 증시의 리스크 요인으로는 어떤 것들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까?
네, 증시 전문가들은 하반기 국내 증시를 위협하는 최대 변수로 미국의 금리 인상을 꼽았습니다. 특히 조윤남 대신증권 리서치 센터장은 오는 9월 또는 12월로 예상되는 미국의 금리 인상에 대비해 글로벌 자금이 보다 발빠르게 이탈한다면 국내 증시에는 악재가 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또 예상보다 더딘 중국의 경기 회복세가 국내 경세에 끼칠 영향에 주목해야 한다는 분석도 있었습니다.
류용석 현대증권 시장전략팀장은 부동산 등 돌발 변수로 인해 중국 경기 회복세가 둔화될 경우 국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할 수도 있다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다만 그리스 사태에 따른 금융시장 충격에 대해선 대부분 단기 악재에 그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유승민 삼성증권 투자전략팀장의 경우는 그리스의 경제 규모 자체가 크지 않은 데다 과거에 비해 ECB에 보유한 방어수단도 많아진 만큼 유럽 전체로 위기가 확산될 가능성이 낮다고 보며 국내 증시에 끼치는 영향도 제한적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간밤에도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그리스 디폴트 위기가 미국 금융 시스템에 미치는 영향이 제한적일 것이라고 발언했으며 이에 따라 미국 증시도 크게 반등했습니다. 그리스 문제도 결국에는 잘 해결될 것이라는 의미가 함축됐다고 시장에서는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분들 부분이 될 것 같은데요. 이 하반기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할까요?
네, 하반기 투자 유망 업종으로는 전문가들은 뚜렷한 실적 개선세가 돋보이는 화학업종과 은행, 증권 등 금융업종을 가장 많이 추천했습니다. 이들 업종을 꼽은 전문가는 전체 응답자의 65%에 달했습니다. 또 초저금리 기조의 시중금리 이상의 배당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배당 관련주에도 관심을 가질 것을 조언했습니다. 류용석 현대증권 시장 전략팀장은 하반기에도 실적 개선세가 두드러진 업종 가운데 현재 주가의 valuation 등을 모두 고려하면 화학과 금융업종이 유망하다고 전했습니다. 이 밖에 삼성전자 등 정보기술, 반도체, 인터넷 업종과 지배구조 관련주에 주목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하반기 투자 전략으로 분기별 접근을 달리하는 방식도 조언했습니다. 이종호 IBK 투자증권 센터장은 조정 가능성과 중소형주 강세가 예상되는 3분기에는 종목별로 대응하고 본격적인 반등이 점쳐지는 4분기에는 실적 개선을 동반한 대형주 중심으로 투자하는 전략이 유효하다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김영준 교보증권 리서치 센터장은 잇따른 금리 인하로 인해 시장 평균 배당 수익률이 기준금리를 넘어서고 있는 만큼 배당 성장주에도 관심을 둘 필요가 있다고 충고했습니다. 다만 김학균 KDB대우증권 투자전략팀장은 생각보다 경기 회복세가 더디고 저금리 효과도 점차 희석되고 있다며 하반기에는 기대 수익률을 낮추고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다고 조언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증권부의 연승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서울 중소형 아파트 전세가가 부르는 게 값일 정도로 급등하면서 대형 아파트를 추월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소형 전세 수요는 급증하는데 전세, 월세, 매물 전환 등이 겹친 데에 따른 것입니다. 전세 물량이 턱없이 부족한 탓에 시세보다 비싼 매물도 시장에 나오는 즉시 계약이 이루어질 정도입니다. 실제로 이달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 신고된 강서구 등촌 대림아파트 89제곱미터의 전세가는 3억 4천만 원으로 같은 달 123제곱미터의 전세가 3억 2천만 원을 뛰어넘었습니다. 같은 단지 중소형 평형의 전세가가 중대형 평형보다 높은 것입니다. 전세가가 급등하면서 서울에서는 매매가보다 전세가가 비싼 단지도 등장했습니다. 이번 달 강서구 염창동 삼성 한마음 59제곱미터의 전세가는 2억 8천만 원으로 가장 최근 신고된 4월 실거래가 2억 7,800만 원을 추월했습니다. 삼성중공업이 쉘사로부터 부유식 액화 천연가스 설비 3척을 수주했습니다. 계약 금액은 5조 2,724억 원으로 지난해 삼성중공업 매출액의 40.9%에 달합니다. 계약 기간은 올해 6월 30일부터 2023년 11월 30일까지입니다. 이번에 체결한 계약 금액은 FLNG 3척의 선체 부분의 제작비만 반영한 것으로 상부 플랜트 설비를 비롯한 전체 공사 금액은 2016년 하반기에 정해집니다. 아울러 이번 계약은 발주처의 공사 진행 통보 조건부 계약으로 기본 설계를 마친 뒤 발주처에서 공사 진행 통보를 해야 건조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오늘 삼성중공업의 주가는 전달보다 13.2% 오른 19,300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하반기 시작과 동시에 한국 GM이 신형 스파크를 출시했습니다. 올 상반기 RV 차량을 제외한 한국 GM의 승용차 판매량은 지난해 대비 12.4% 줄었는데요. 한국 GM은 신형 스파크가 상반기 판매 부진을 털어낼 선봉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훈규 기자입니다.
한국 GM이 지난 4월 서울 모터쇼에서 선보인 더 넥스트 스파크 판매에 돌입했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스파크는 6년 만에 선보이는 완전 변경 모델입니다. 실용성과 경제성 등 전통적인 경차의 장점에 첨단 기술들이 추가돼 높아진 고객들의 눈높이를 맞췄다는 것이 한국 GM의 설명입니다.
As you can see, the gorgeous design, the premium interior, all this with advanced technologies that give to the vehicle an upscale that we normally do not see in this segment.
눈에 띄는 변화는 첨단 안전사양입니다. 신형 스파크에는 경차 최초로 전방 충돌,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등 예방 안전 사양이 적용됐습니다. 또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은 사이드미러를 통해 옆 차선 차량 유무를 알려줘 안전한 차선 변경을 돕습니다. 차체의 71.7%에 이르는 부위에 고장력 강판을 적용해 차체 중량의 4배 이상까지 견딜 수 있도록 강성을 강화했습니다. 국내 완성차 업계 최초로 지원하는 애플 카플레이는 운전의 재미를 더합니다. 이전 모델 대비 차체 높이를 낮춰 시각적인 안정감과 주행 효율성을 높였고 휠베이스를 확장해 실내 공간은 더욱 넓어졌습니다. 특히 세분화되고 있는 고객들의 취향을 반영해 총 10가지의 색상으로 출시되고 다양한 공식 액세서리 아이템도 출시할 예정입니다. 첨단 사양과 개선된 디자인 등 상품성은 대폭 강화됐지만 한국 GM은 신형 스파크의 가격을 이전 모델보다 낮게 책정했습니다.
The price in the medium trim level has reduced by maximum 230,000 Korean won. It clearly demonstrates GM Korea's and Chevrolet solid commitment to lead this key and important segment into the Korean market.
한국 GM이 첨단 기술로 무장한 신형 스파크를 공격적인 가격으로 출시해 하반기 실적 반등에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정훈규입니다.
삼성 SDI가 북미 최대 발전 사업자인 듀크에너지에 리튬이온 배터리와 배터리 관리 시스템을 공급합니다. 삼성 SDI는 지난해 10월 미국 GCN과 25메가와트시 규모의 상업용 ESS 공급 계약을 체결한 데 이어 이번엔 전력용 ESS 프로젝트까지 수주해 북미 ESS 시장 선점을 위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미국 텍사스 서부에 위치한 노트리스 풍력발전소에 설치되어 있는 납축 배터리 ESS를 리튬 이온 배터리 ESS로 교체하는 것입니다. 납축 배터리는 리튬 이온 배터리에 비해 에너지 밀도가 낮아 부피가 크고 수명도 짧을 뿐 아니라 출력도 떨어집니다. 한국거래소가 오는 13일부터 코스피 200 중소형주 지수를 발표합니다. 최근 성장성이 높은 중소형주의 수익률이 대형주를 크게 웃도는 등 중소형주 투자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높아지는 데 따른 것입니다. 코스피 200 중소형주 지수는 코스피 200 구성 종목 가운데 시가총액 상위 100개 종목을 제외한 나머지 100개 종목으로 구성됩니다. 코스피 200 중소형주 지수는 최근 1년 수익률은 23.6%로 같은 기간 코스피 200이나 코스피 200 대형주의 수익률보다 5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거래소는 기존 중형주, 소형주 지수가 시황지수로 개발돼 투자용으로 한계가 있었던 반면 코스피 200 중소형주 지수는 다른 지수와 연계한 다양한 투자 전략을 구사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올 들어 상장 제약기업들의 시가총액이 6개월 만에 2.2배 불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으로는 아파트 분양계약이 해제될 경우 이미 납부한 대금 전체에 이자를 붙여 돌려받을 수 있게 됩니다. 대림산업과 현대건설이 4,245억 원 규모의 서울 고덕 3단지 아파트 재건축 정비공사를 수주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원유 기본가격 인상 요인이 있음에도 어려운 수급 상황 등을 고려해 원유 가격을 인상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중동 호흡기 증후군 메르스 추가 확진자가 나흘째 나오지 않으면서 메르스 사태가 점점 뚜렷한 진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는다면 이르면 이번 달 25일에는 메르스 종식 선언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센 경제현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